계속 같은 곳을 보고 같은 길로 걸었었는데 이제는 이 골 사이로 이런 간격이 생겼네요. 밥을 너무 못 먹어서 힘이 없고요. 우리 나그네님하고 삼겹살에 소주 한잔 하고 싶습니다. 한국 음식이 너무 그립습니다. 십일 일차 칼라파타르 구경하러 가겠습니다. 출발. 현재 시간 새벽 다섯 시. 저기 사람들 올라가는 사람들도 보이고, 어제 롯지 고도가 오천이백 미터였는데 아, 또 자고 일어나니까 골이 아픕니다. 이거 이제 그만 아플 때도 됐다고 하는데, 아, 의자가 있습니다. 이렇게 몇십 걸음 걷고 한 십 초 쉬고, 몇십 걸음 걷고 십 초 쉬고, 이렇게 반복합니다. 계속. 오천사백 미터가 넘어가면서 저기 칼라파타르의 모습이 보입니다. 뒤를 돌아봅니다. 뒤를 한 번 더 볼게요. 이제 밝아오기 시작합니다. 모자? 모자 세 개 썼어? 자, 정상이 코앞이고, 하, 하, 멋집니다. 칠천백팔십오 푸모리 Peak and Horse 롤라 에베레스트. 아. 오! 푸모리 안녕. 너네는 또 보자. 자, 칼라파타르까지 해서 투 비씨, 투 리, 원 패스 현재 진행. 와, 꽁 있어요, 꽁. 오, 이쁘다.
이거 구멍 아니에요.
꽁 아니야? 어, 나도 그걸로 지 들어간 건 봤어. 예술이죠? 자, 이제 반 맞습니다. 이제 촐라패스랑 렌조라 패스가 남았고요. 가장 인기가 많고 아름다운 호수를 보게 되실 겁니다. 저도 기, 저 기대가 좀 됩니다.
인상적입니다. 이 의자가 무슨 프로젝트처럼 구간마다 다 설치돼 있어요. 칼라파타르 이 코스는 왕복 세 시간 걸렸습니다. 커피도 마시고 사진 웨이팅도 거의 없었고 너무 추워서 일찍 내려온 것 같아요. 네 시간 잡고 가시. 그리고 경사가 이래요. 에베레스트 갈 때 쓰는 사다리가 이렇게 돼 있대요. 바이. 청량해 보이지만 하, 저 쿰부 빙하 저도 어마어마하죠? 높이나 크기가. 여기는 누구나 올 수 있습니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지금 아이스에 소하고 사람 다 미끄럽습니다. 아이젠 꼭 준비하시고. 어, 중간에 저 골 때리는 놈 한 마리가 안 움직여요 지금. 아무도 못 가요 지금.
길이 꽉 막혔시오.
거짐 귀성길입니다. 이제 저희가 비씨 갔다 왔잖아요. 그럼 일반적으로 비씨 트레킹은 마지막 날이어서 약 오천이백 미터의 가장 높은 숙소에서 잠을 잤는데 옆방에서 거시기를 했습니다. 소리가 다 들리거든요. 여기는 방음이라고 일도 없는데, 그랬더니 우리 가이드가 아야 어여 이런 거 하면 안 된다고. <laughs> 아, 진짜 팔자 좋다. 거짐 해탈의 경지에 다다르신 용인 사는 경아씨.
자, 사 점 칠 킬로미터, 소요시간 한 시간 오십이 분 삼십 초. 조금 빠르게 내려왔습니다. 태초 트레킹에서 관광객들이 드시고 남은 거 제가 지금 싸갑니다. 한 끼 먹으려고. 횡재했습니다. 횡재했습니다. 횡재. 김치. 한 이 주 만에 처음 먹는 것 같아요. 자, 한국에서 오신 선배님들하고 작별 인사를 고했고요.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이비씨 팀은 직진하고 오른쪽으로. 잘가. 어. 계속 같은 곳을 보고 같은 길로 걸었었는데 이제는 이 골 사이로 이런 간격이 생겼네요. 안녕. 바이. 와. 오. 경아야, 하늘아, 어딨니? 셰르파 무덤밖에 안 보인다. 분리수거장 및 휴식 공간 있고요. 좀 더 갈게요. 너무 얼마 안 왔습니다. 자, 요거는 투쿨라. 그 다음에 멀리 있는 마을은 페르체? 온다고? 벌써? 이야, 호수 엄청 크다 여기도. 와, 음지야 근데. 야, 야, 종나호수. 와, 한 시간 좀 넘어서 아, 요거 예쁜 거 보면서 좀 쉬었다 가겠습니다. 시커먼 머시매 둘이 아름다운 길을 걷고 있습니다.
저기 마을이 보입니다. 종라 오고. 하루에도 막 수천 명, 만 명 막 이렇게 많은 인파 속에서 트레킹을 하다가 이렇게 가끔씩 사람을 보니까 진짜 트레킹을 하는 것 같고 지금 기분이 더 좋아지고 있어요. 아, 앞으로도 앞으로의 트레킹이 지금 기대됩니다. 저기 건물처럼 돼 있는 게 로보츠 화장실이래요. 베이스캠프래요. 와우. 자, 아까 보였던 지점에 좀 와 있고요. 길이 좋아서 시간은 별로 안 걸립니다. 힘들지도 않고요. 너무 좋아요. 와, 난리 났어요 지금. 두 시간 경과. 뒤쪽 배경이고요. 제 텐트 앞에 배경은 이렇게 됩니다. 대충 다 때려 넣었고요. 아유, 텐트 밖은 어떠냐? 신선이 그냥 올라가겠죠? 마, 손은 그지 새끼 됐어도 맥심 커피 한 잔 빨고 있으니까 죽이네요. 오늘 저희 집. 아이고, 이거 동네 그지 새끼도 아니고 꼬작거려 죽겠네요. 근데 시원하게 닦으면 안 돼요. 지금 여기도 사천팔백 미터예요. 가요, 그냥 한 방에 가는 수가 있죠.
아, 오늘은 지금 노숙하는데 요거 해초여행사 선배님들이 조금 남겨주신 거 포장해갖고, 문제는 저가 이게 네팔까지 와서 이거 봉지라면을 이거 칫솔로 먹고 이게 뭐하는 짓인지 모르겠습니다. 이게 추워서 안으로 왔어요. 여러분들은 처음으로 칫솔로 먹는 걸 보고 계십니다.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일몰 시간이 오후 다섯 시인데 저기 서양 언니 오빠들 지금도 걷고 있습니다. 어쩔 수 없을 때는 뭐 그렇다 쳐도 이런 산행 일정은 웬만하면 오후 네 시 안에는 일정을 끝내야 됩니다. 그래야 안전하기도 하고. 줄 알았어요. 바람 엄청 불어. 와. 영하 오 도 정도 되고요. 체감 온도는 영하 깨끗하게 치웠고요. 십이 일차 시작하겠습니다. 팔아줄 겸 진저 레몬. 현 위치는 사천팔백삼십 미터 종라마을에 있고요. 오늘 저쪽 방향으로 촐라패스 오천사백이십 미터 약 육백오 도를 올려서 넘어야 됩니다. 적당히 힘든 그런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집 나온 지 십이 일째 촐라파스로 고고싱. 울타리 야크팜. 자, 처음으로 이렇게 패스를 넘는 길에 이정표처럼 노란색 쇠 기둥이 있습니다. 약 이 킬로미터 진행했고 앞에 보이는 게 촐라픽. 밥을 너무 못 먹어서 힘이 없고요. 우리 나그네님하고 삼겹살에 쇠주 한잔 하고 싶습니다. 한국 음식이 너무 그립습니다. 약 이 킬로미터를 왔고요. 소요시간 오십 분, 고도는 사천구백구십. 아, 밥을 안 먹으니까 행동식 좀, 좀 먹겠습니다.
자, 거벽 우측을 올리네요. 길이 너덜입니다. 고정된 게 많지가 않아요. 조심. 등반도 할 수 있나 봐요. 앙카가 왜 박혀있나 했더니 등반은 아니고 여기가 눈이 오면 꽝꽝 얼잖아요. 그럼 너무 위험하니까 안전줄 확보를 하고 안전하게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오르막 약 삼십 분 경과. 이제 재 같은 거 하나 나오네요. 오천백 미터. 야, 이런 공간이 있습니다. 멋지네. 두 번째 오르막 통과. 서서히 올라갑니다. 두 번째 오르막 구간을 끝냈고 이제 평 오르막, 약간의 경사진 오르막과 저 끝에 또 오르막 보이네요. 경사. 오천이백 미터 현재 지나온 길, 그리고 아름다운 촐라패스. 와, 삼 년 전까지만 해도 저 좌측길로 올라갔었대요. 근데 지금은 그게 파손이 됐는지 우측으로. 아이젠을 착용합니다. 짚신 아이젠 차고 올라갑니다. 아, 많이 힘드네요 오늘. 아, 함정입니다. 함정. 빠지면 이거 큰일 나죠. 현위치 오천삼백, 약 세 시간이 걸렸습니다. 저 패스까지는 고도상 백이십. 아, 오천삼백오십. 아이젠 탈착합니다. 아, 너무 힘들어요 지금.
당락으로 하산을 시작합니다. 바람이 상당히 차갑네요. 급경사만 내려오면 여기는 따뜻한 세상. 열두 시가 다 돼가 금방 사과 하나 먹었는데 사과는 맛은 비슷한데 엄청 맛있진 않아요. 사과 하나, 초코파이 하나 먹고 출발. 공기를 되돌아보고 고고. 저 밑에가 촐라패스 베이스 캠프예요. 또 올라가야 됩니다. 일 차 내리막이 끝나고 오르막 시작해. 네. 현재 시간 오후 한 시 사십 분. 구름이 많아집니다. 총 여섯 시간 이동했고 팔 점 육 킬로미터 지점 마을이 보이. 칠십 대 이상으로 보이는데 지금 오후 두 시거든요. 제가 여섯 시간 넘게 넘어왔는데 가이드랑 가니까 할 말 없는데 걱정은 되네요. 뷰티풀. 현재 이동거리 구 킬로미터, 이, 총 여행시간 여섯 시간 십팔 분. 자, 어디로 데리고 가나 우리 가이드가.
사천칠백 미터 촐라패스 리조트 뺑 돌아서 왔습니다. 아이고 힘들어. 자, 나쁘지 않네요. 랄라. 이 동네에서 좋다는 방인데 한번 볼게요.
예, 와인샵으로 있는 방은
Wow, wow, very good. 손수건만 하나 빨았습니다. 열쇠 키가 엄청 크네, 소리가. 제주 올레 손수건. 저는 신라면. 오, 이 뭐야?
이게 초유빙어.
초우유 빙하? 와, 콧물이 줄줄 새는데 그래도 너무 예쁘죠? 아, 기가 막혀요.